오슛! 네, 안녕하세요. 배우고의 강희안입니다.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죠. 과연 학교마다 좋아하는 얼굴 스타일이 있을까? 제가 입시를 했을 때도 그런 말들이 있었어요. 너는 어느 학교 스타일이야? 너는 그 학교 가면 엄청 좋아하겠다. 그런 얘기들을 선생님도 그렇고 학생들도 자기네들끼리 막 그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, 아마 지금도 그런 얘기들이 학원가에 많이 오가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드는데요. 이 얘기가 신빙성이 있는 얘기인가? 제 결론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이거는 뭐 완전히 개인적인 생각이고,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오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영상을 찍어봤어요. 아니, 반은 맞다라는 주장의 근거를 들자면, 심사를 하고 학생을 뽑는 게 결국은 그 학교의 교수님이시잖아요. 교수님이 매번 바뀌는 것도 아니고 늘 같은 교수님이 매년 같은 입시를 보기 때문에 본인들이 좀 좋아하거나 선호하는 얼굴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뭔가 무의식적으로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조금 더 그런 친구들한테 눈길이 가고 호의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구나, 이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실제로도 지금 성대가 이제 20년이 딱 됐는데, 옛날에 선배들하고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의 느낌하고 좀 달라요. 교수님들이 이제 바뀌셨거든요. 그러다 보니 어느 정도 예전 교수님이 좀 선호하던 느낌에서 이제는 새로운 교수님들, 예전과 다른 교수님들이 선호하는 얼굴들로 좀 모이다 보니까 학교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얼굴도 그런 식으로 바뀌지 않았나, 이 생각이 들었고, 학교를 다니다 보면은 이상하게 느낌이 비슷한 선후배가 꼭 있어요. 너 걔 되게 닮았다. 걔 무슨 선배 알아? 너랑 걔랑 엄청 닮았어. 이런 얘기들을 학교 다니는 사람들끼리 막 하거든요. 그런 거 보면은 학교마다 선호하는 얼굴이 있구나, 이 생각도 드는데, 반대로 반은 틀리다는 이유의 근거를 들자면 정확히 하나하나 보면은 사실 다 다르게 생겼어요. 흔히 우리가 너는 어느 학교, 넌 성대 스타일의 얼굴이야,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떠오르는 얼굴이나 분위기 그런 게 있는데 전혀 부합되지 않는 친구들도 꽤 많아요. 그런 거 보면 뭐 학교마다 비슷한 얼굴이나 느낌이 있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다, 이 생각도 들어요. 합격한 친구들을 보면 그 학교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얼굴이나 좋아하는 스타일의 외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뽑힌 게 아니라 결국 자기가 잘하는 무기, 자기만의 강점이 있어서 뽑힌 친구들이에요. 160 중후반의 남자 연기 전공인 친구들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요. 그렇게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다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니까 그게 좀 신빙성이 없다라는 생각도 들고, 자, 이제 학교를 벗어나서 좀 더 넓게 봐봐요. 한국이란 단체로 봤을 때 한국 사람들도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. 전부 다 다르게 생겼는데 국가별로 비교가 <laughs> 들어갔을 때 한중일을 얼굴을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뭔가 중국 스타일, 한국 스타일, 일본 스타일을 얘기를 할 수가 있듯이 그 학교의 분위기나 학교가 추구하는 사상 같은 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 더 비슷해 보이고 비슷한 느낌을 갖게 되는 게 아닐까, 서로가 어느 정도 좀 비슷해지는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, 이 생각이 좀 들었어요.
결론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너는 무슨 학교 스타일, 너는 무슨 학교 스타일에 너무 제약받을 필요는 없어요. 내가 잘하는 게 있고 내가 매력이 진짜 특출나고 실기가 특출난 친구면 그 학교 스타일이라서 그 학교에서 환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학교를 가도 환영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가고 싶은 학교는 성대인데 성대는 나 같은 얼굴을 좋아하지 않는다, 뭐 이런 걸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나의 가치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활동, 연습 이런 것들에 집중해서 입시를 잘 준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 커트.